추세선을 이용한 매매는 높은 정확도와 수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 다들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추세선 매매의 단점은 여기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단점이 있죠. 즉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유행하는 빗각 매매, 빗각이라는 추세선 비밀을 통하여 차트에 매일매일 적용하여 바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 스킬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진짜 쉽고 강력한 건데 제대로 알고 쓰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차트초등학교 파탄범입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은 요즘 조금 유행이기도 한 것 같아요. 자, 추세선, 추세선을 이용한 매매입니다. 어, 요즘에는 이걸 추세선 매매라고 하지 않고 빗각, 뭐 빗각이라고 많이 표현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제대로 된 이론적 기반 없이 활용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사실 이 차트 공부를 하면서 트레이딩뷰의 연구 글을 쓸 때 가장 먼저 공부하고 넘어가는 게 추세선, 그리고 추세선으로 만들어진 이런 채널 같은 거였어요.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 직선의 성질 연구하고 뭐 쓰면서 트레이딩뷰의 교육글을 editor's pick 받으면서 작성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동안 이 추세선 매매에 빠져서 사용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우선 이론적 기반으로 확실하게 우리 추세선 매매를 해봅시다. 이 내용 자체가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빗각 매매 진짜 잘 맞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직접 차트에 작동하죠. 차트의 마우스를 활용해서 작동합니다. 보조 지표와 다르게. 즉 차트에 직접 작도해서 그리는 거라서 상당히 뿌듯하고 재밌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자, 우선 이 추세선에 대한 이해가 조금 필요합니다. 어, 뭐 고수분들은 이렇게 쉬운 걸 이야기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이거 추세선 그냥 딱 찍으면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리기 쉽다 보니까 이론적인 이해 없이 바로 막 쭉쭉 긋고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오늘은 이 추세선 긋는 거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이걸로 실전 매매를 하는 거 스킬을 배울 거거든요. 실전에 적용하는 스킬을 배울 것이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선을 긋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간단한 이론 정도만 알고 작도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우선 추세선, 추세란 뜻을 알아야 됩니다. 어떤 현상이 일정하게 나아가는 경향. 자, 만일 여기 이렇게 하나의 추세선이 있다 합시다. 우리는 이거를 하락 추세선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이 추세가 나아가는 방향이라고 해요. 우리는 이 추세 방향성에 힌트를 얻어서 이거를 빗각으로 바꿔주고 이걸 토대로 매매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추세선이 깨지는 부분에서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 추세선이 깨지 못하는 이런 포인트에서 매매를 하는 이 방향성에서 힌트를 얻어서 매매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 달 때까지 이런 포인트들을 기다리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추세선을 변형해서 빗각이라는 스킬을 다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집중하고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정말 쉽지만 강력하게 쓸 수 있는 기술 하나, 평생 쓸 수 있는 스킬 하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기본 추세선 이탈 retest라고 다뤄보도록 할게요. 기본 추세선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선이 그려지고, 자, 우리가 캔들이 이렇게 꼬리가 닿을 때 하락하는 추세선이 그려지고 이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으로 이탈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발생하는 retest 구간에서 매매를 하는 것, 이게 우리가 기본으로 이야기하는 기본 추세선 이탈 retest 매매라고 해요. 뭐 말이 긴데 그냥 기본 추세선 매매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이죠. 자, 우리 여기서 상승을 해주는 추세선이 하나 있다고 봅시다. 자, 먼저 상승해주는 추세선이 발생했습니다. 그 후에 이탈을 하게 되죠. 두 번째 이탈 발생. 그 다음에 이 구간을 다시 올려주지 못한다면은 상승에 대한 추세가 깨지게 된다. retest 발생 시 숏을 치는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즉 해당하는 상승선에서 나온 추세가 유지되지 못한다라고 보고 우리는 retest 단계에서 숏을 치는 매매를 할 수 있죠. 자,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추세선 매매입니다. 그리고 시장 참여자 모두 심지어 세력까지 보는 추세선이기 때문에 이 기본 추세선 매매는 페이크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아, 추세선이 발생했고 명확하게 하락 추세를 띠다가 이탈 retest 하면은 올라가줘야겠죠. 하지만 페이크, 여기도 이렇게 추세선이 발생했고 이탈 retest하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다시 추세를 따라 내려가는 페이크가 등장합니다. 자, 이거는 우리 모두가 볼 수 있는 추세선 라인이고 세력 또한 이 라인을 따라서 개미들의 심리를 이용하기 때문에 이런 페이크에 흔히 당해. 그래서 추세선을 우리가 잘 이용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 다룰 아주 중요한 거, 빗각이라는 추세선으로 만든 빗각은 이런 페이크에 당하지 않는 분석을 제공합니다. 자, 혹여나 추세선에 대한 좀 더 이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 차트초등학교 채널에 이렇게 추세선 강의 영상이 있습니다. 요거 확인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집중하셔야 됩니다. 오엑스 라인으로 추세선 빗각 만들어 매매에 활용하는 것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보면서 따라하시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 자, 추세선 오엑스 라인이라고 제가 빠르게 설명하도록 할게요. 그냥 고점이 오고 우리가 추세선을 어떻게 뭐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고 이 추세 따라 내려가는구나. 여기 닿으면 매매해야지. 이런 식으로 시간을 오래 기다리면서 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오엑스 라인의 뜻은 고점을 오로 하고 그리고 저점을 X로 하는 라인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즉 이 자체가 하나의 빗각이 되곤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all-time high였던 백구 케이에서 고점을 찍고 그리고 나타난 저점부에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 다음에 매매 적용하기요. 자, 우선 이렇게 되면은 빗각 만들기는 완성, 그 다음 매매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너무 쉽거든요. 한번 트레이딩뷰 차트를 열고 직접 따라해 보세요. 자, 이 추세선을 옆으로 하나 복사 붙여넣기 하면 끝이에요. 근데 어디다 복사 붙여넣기 하냐? 보이는 추세의 꼭지점 부근에 복사 붙여넣기로 끌어다 줍니다. 자, 자, 이 추세선을 마우스를 누르고 컨트롤 키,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동시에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저기 맞춰서 그냥 끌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위아래로 가지 말고 옆으로 그대로 이동해주면 그대로 복사가 되거든요. 또는 Shift 키를 누르고 가면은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고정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Shift를 누르고 그냥 마우스를 옆으로 끌어다 줘서 해당하는 꼭지점에 붙여줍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 지점이 나오지 않아도 아직 여기가 없다 생각해 보세요. 이 지점이 도출되지 않았어도 명확한 추세를 보여줍니다. 즉 이 앞에서 설정된 엑스오 라인이죠. 이 영향이 지속적으로 앞으로의 추세 그리고 앞으로의 차트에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에요. 여기서도 보면은 이런 하락의 한 텀을 먹을 수 있는 분기점이 바로 도출되죠. 신기한 거는 얘는 계속 영향을 미쳐요. 이 선을 깨기 전까지는. 해당 추세선을 또 옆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자, 또 옮기게 되면은 지금 명확하게 해당하는 꼬리에 닿은 추세선에서 저항을 맞고 내려주고 저항을 맞고 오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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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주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추세가 완벽하게 이탈 그리고 retest 올라줘야지 이런 엑스오 영역이 깨지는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빗각을 이용해서 매매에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정확하게 그리고 매매에 활용하는 분들은 상당히 많지 않습니다. 자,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하나인 요 숨겨진 비기 같은 거죠. 간팬 이론의 원리도 사실 이 엑스오 영역으로 만들어진 것이거든요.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찍어주는 선, 그 선에서 이런 식으로 매매 구간이 도출되고 우리는 숏을 타는 거죠. 자, 차트 분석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추세선만 간단히 딸깍딸깍 그어도 쉬운 매매 구간이 도출이 됩니다. 참 신기하지 않나요? 자, 이런 구간 또 어떻게 그리는지 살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쭉쭉쭉 이렇게 엑스오 영역을 계속 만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트를 쭉 둘러보다 보면은 어, 너무나도 오엑스 라인을 찍고 싶은데 싶은 구간이 보여요. 계속 보다 보면은. 그래서 차트를 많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도 정확하게 오엑스를 뭔가 찍고 싶죠. 고점이 형성되고 쭉 내려서 하단 꼬리 X라인이 형성됩니다. 이런 구간에 특히나 잘 맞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공부할 겸 계속 이런 데를 찾으면서 그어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추세선 오엑스 라인의 빗각이 완성됐죠. 그럼 이걸 그대로 옮겨서 쓰면 되는 거죠. 자, 이 친구를 옆으로 어디로 옮겨야겠죠? 그 이후에 나타난 뭐 이런 꼬리 부분에 다 닿게 해보는 거예요. 한번. 자, 쭉 그대로 옮겨봅니다. 그럼 이런 꼬리에 닿았을 때 바로 하락이 도출되는 모습, 또 이 친구를 옆으로 옮기면은 하나 도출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쭉쭉 넘겨보다가 엑스오 라인을 그리고 싶은 구간이 딱 이렇게 보여요. 지금 누가 보더라도 뭔가 여기서 고점 오 라인이구나, 그리고 저점 딱 찍으면 좋겠다 싶은 구간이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많이 보면서 이렇게 자동적으로 오엑스 라인을 찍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오엑스 라인을 그었으면은 옆으로 그대로 옮기면 되죠. 자, 어디에 그으면 될까? 생성, 고점 이후에 생성됐던 고점부 꼬리로 그냥 그대로 옆으로 붙여주는 거예요. 뭐 여기도 되겠죠. 이러한 하락을 그럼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나타난 꼬리에 또 붙여줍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명확하게 저항을 받고 내리는 모습 쭉 내려서 이렇게 큰 하락을 먹을 수 있는 자리를 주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신기하게도 이 선이 깨지니까 어떻죠? 이탈 후 retest가 발생합니다. 그 후로 차트는 쭉 상승 전환을 맞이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본 추세선 이용한 매매가 아니라 오엑스 라인을 알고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선을 그을 수 있다면은 우리가 새로운 빗각 매매의 세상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자, 혹여나 이 추세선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은 제가 어, 피치포크라는 매매 모델 어, 아니면은 제가 연구하고 있는 매매 도구인 피치포크로 저는 이렇게 차트초등학교 가정통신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혹여나 관심 있으신 형님들은, 자, 혹여나 궁금하신 형님들은 한번 텔레그램방 오셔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카톡방에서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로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주소를 남겨둘 테니 들어서, 들어오셔서 남겨둘 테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비트코인 브리핑도 보시고 공부 자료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